자, 이번에는 제어판의 키보드와 마우스에 대해 설명드리는데요. 자, 여기 나오는 키보드 마우스는 일반인들에 대한 설정을 하는 곳입니다. 자, 이거는 뭐 어떤 설정이죠? 이거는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 대한 키보드와 마우스가 있죠. 그죠? 여기 키보드가 있고 마우스가 있죠. 요거하고 두 개 비교를 해서 시험에 잘 내요. 비교했는데 사실 헷갈릴 건 없어요. 여기 몸이 불편한 사람들한테는 고정키라든지 필트키라든지 토글키가 있고요. 마우스는 딸랑 하나밖에 없죠. 한 개, 그죠? 뭐예요? 마우스 키, 키보드, 숫자 키패드 가지고 마우스 커서를 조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마우스 나오면 더 헷갈릴 게 없어요, 사실은. 그죠? 엉뚱한 거 나오면 여기 네 개 필요 없으니까 아닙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일반인들의 설정에 있는 요런 내용. 자, 키보드, 제어판의 키보드 항목에 가면 속도, 속도 설정을 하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장치 설정, 이게 답니다. 일반 그 키보드 설정은. 자, 보세요. 일, 시작에 제어판에 가서, 자, 제어판에서 키보드 항목이 따로 있어요. 여기 있죠, 그죠? 네 개 필요한 옵션 안에 키보드가 아니고 키보드 항목을 따로 더블 클릭합니다. 자, 여기 나옵니다. 자, 여기 뭐냐면 속도와 하드웨어 딸랑 두 개의 탭밖에 없어요. 하드웨어는 말 그대로 장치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속도가 이제 키보드에 관련된 속도입니다. 뭐 키보드가 속도가 있나요? 있죠. 여러분 타자 속도, 그죠? 타자 삼백 타, 육백 타 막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것처럼 자, 그런 것들을 설정하는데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재입력 시간. 재입력 시간이 뭘까요? 내가 타자를 굉장히 빨리 쳐요. 육백 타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따다다닥 치면 하나 치는데 거의 뭐 영 점 몇 초 사이에 두 개를 치겠죠, 그죠? 그만큼 빨리 칩니다, 그죠? 그러면 만약에 얘를 갖다가 재입력 시간이 바로 한 개를 치고 그 다음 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느냐 말이에요. 내가 짧게 해놨죠. 짧게 해놔 좋은 겁니다. 왜요? 이러면 타자가 빨라도 그 글이 입력이 되는데 만약에 이걸 길게 해놨어요. 길게 해놓고 내가 A와 B를 치는데 영 점 몇 초 사이에 팍 쳤어요. 그러면 A만 딸렁 치집니다. B가 안 쳐져요. 왜요? 그 갭을 길게 준 겁니다. 그러니까 길게 쳐야 좀 기, 기, 시간을 좀 두고 쳐야만이 그 다음 글자가 치지게끔 하겠다는 게 바로 요겁니다. 너무 빨리 치면 입력이 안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요게 재입력 시간. 아시겠죠? 다음 글자를 칠 때 길게 해놓으면 길게 좀 타이밍을 좀 두고 그 다음에 눌러야만 입력이 된다는 거고, 자, 이럴수록 좋은 거죠. 그죠? 무조건 빨리 치면 좋은 거예요. 타자는 거죠. 그래서 짧게 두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짧게 돼 있어요. 근데 혹시나 내가 이제 A를 치는데 손이 좀 떨려가지고 따다닥 치는다거나 아니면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좀 두 번 치는 경향이 있더라. 그러면 이걸 짧게 두야, 그죠? 두 번 치더라도 A 하나만 딱 지키겠죠. 그죠? 그런 거, 그죠? 자, 또 아니면 틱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손이 좀 약간 타닥 이런 두 번 치는 경향이 있더라. 그러면 요걸 짧게 두면 좋아요. 그럼 내가 모르고 따닥 눌렀으면 A 하나만 딱 찍히겠죠. 그죠? A를 모르고 두 번 눌렀으면. 그래서 짧게, 길게 뭐 이렇게 설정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어요. 반복 속도. 자, 요거는 어떤 거냐면요. 키보드를 꾹 누르면 어떻게 해요? A가 따라라락 찍히죠. A를 꾹 계속 누르고 있으면. 그처럼 키보드를 누르고 있을 때 그 글자가 얼마나 빨리 입력되게 하는지를 나타내는 게 요겁니다. 반복 속도.
자, 지금 요렇게 해서 느림으로 해볼게요. 느림요. 그리고 여기다가 커서를 두고요. 여기 이제 테스트 해보는 것이에요. 여기 두고, 자, 제가 A라는 키를 꾹 누르겠습니다. 누르고 있겠습니다. 그냥. 자, 천천히 진행이 되죠. 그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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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되죠. 자, 이제는 어떻게 하냐. 요걸 빨리 해볼게요. 엄청 빨리 해놓고. 자, 여기다 커서를 두고 다시 A를 꾹 누르고 있겠습니다. 틀리죠. 그죠? 진행이 틀리죠. 그죠? 그 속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내가 여러, 똑같은 걸 여러 개 넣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때 꾹 누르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게 쭉 되는데 이걸 느리게 해놓으면 천천히 아까처럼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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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이렇게 들어가고, 빨리 해놓으면 어떻게 해요? 누르자마자 두루룩 들어갑니다. 그죠? 그 차이점이 요걸 반복 속도를 설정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요게 바로 이제 여기 일반 키보드 내용이고요. 또 여기 하나 더 있죠. 커서 깜빡임. 어, 요거는 어디 있었습니까? 내게 필요한 옵션의 키보드 항목이 아닌 그 여기 있었죠. 여기. 내게 필요한 옵션에 가서 자, 디스플레이 항목이 있었죠. 그죠? 요거 하면 커서 깜빡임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여기도 커서 깜빡임이 존재하죠. 그죠? 요것도 커서 깜빡임 있죠. 그죠? 자, 요거서 요걸 요렇게 하면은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얘 아예 안 깜빡입니다. 없음을 해버리면 가만히 있죠, 커서가. 자, 요걸 이렇게 가져가면 어떻게 해요? 빨리 깜빡입니다. 너무 빨리 깜빡이면 그러니까 적당히 한 삼분의 이 정도. 기본은 한 요 정도입니다. 그죠? 이렇게 커서 깜빡, 깜빡, 깜빡 이렇게 하고 있죠. 그죠? 여러분 한글이건 어디 글자 치는 곳, 인터넷이건 어디 글자 치는 곳에 이렇게 커서를 두면은 커서가 이렇게 깜빡 깜빡 합니다. 그죠? 요거 속도를 조-, 설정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키보드에서는 요거 세 개, 속도와 관련된 거 세 개, 그리고 장치가 뭐냐 이런 거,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게 답니다. 자, 그래서 키보드, 일반 키보드 설정 항목에는 속도 설정, 키 재입력 시간, 반복 속도, 커서 깜빡임, 그 다음에 장치, 여기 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보다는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바로 마우스입니다. 체크해 두세요. 마우스 별표해 두세요. 마우스는 시험에 잘 내요. 잘 내고 내기 참 좋아요. 워낙 많아요, 뭐 내용이. 자, 그래서 마우스에 가면은 탭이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단추 탭과 포인트 탭, 포인트 옵션, 휠 탭. 자, 요 네 개의 기능에 여기에 뭐뭐 있는지를 또 알아야 됩니다. 또 각각 물어봐요. 다음 중 마우스의 단추 탭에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을 내놓고는 요런 거 세 개 내놓고 딴 거 하나 엉뚱한 거 여기서 탁 내놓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게 헷갈려요. 그죠? 어디에 뭐 있었는지, 그죠? 자, 그래서 그런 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 제어판에 또 들어오시면 마우스가 있어요. 마우스 더블 클릭이 들어갑니다. 자, 마우스가 여기 있네요. 그죠? 자, 이 내용들은 지금 네 개 편한 옵션에 마우스하고 아무 상관없는 것들이에요. 그죠? 네 개 편한 옵션에 딸랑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또 거기, 거기에 있는 마우스, 마우스 키 기능이 여기는 없습니다. 일반 마우스 여기는요. 자, 단추 탭이 있는데 말 그대로 단추와 관련된 겁니다. 요거 단추 구성이라는 걸 오른쪽 단추와 왼쪽 단추 기능 바꾸기 있죠. 요거는 뭐냐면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를 서로 바꿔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에 잡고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클릭이 되고 더블 클릭되고 이렇게 하죠. 그죠? 자, 요걸 누른과 동시에 기능이 바뀌어버려요. 왼쪽 오른쪽 버튼이. 자, 요걸 눌러볼게요. 누르면요, 바로 바뀌었어요. 이제는 메뉴를 띄우려면 왼쪽 버튼 누르면 메뉴가 떠요. 이렇게.
오른쪽 버튼 눌러야만이 클릭이 되고 더블 클릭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확 바뀌어버려요. 누르세요. 요거 체크하자마자 바뀝니다. 이건 이제 끌려고 다시 가면 오른쪽 버튼 눌러야 되지 왼쪽 버튼 누르면 안 꺼집니다. 지금 제가 왼쪽 버튼 누르고 있는 거예요. 메뉴가 나오죠. 그죠? 오른쪽 버튼을 눌러야만이 꺼지고 다시 왼쪽 버튼이 이제 기능이 먹혀요. 그러니까 서로 왼쪽과 오른쪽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요겁니다. 얘는 누름과 동시에 바뀌니까 여러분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두 번 클릭 속도. 말 그대로 더블 클릭 속도죠. 그죠? 더블 클릭이 잘 안 돼요. 여러분 하다 보면, 그죠? 답답하죠. 그죠? 어떨 때는, 그죠? 자, 초보, 초보분들이 대, 대부분 그렇습니다. 뭘 누르라 하면 잘 안 열려요. 못 열리고 막 더블 클릭이 안 돼가지고 막 엉뚱한 거 막 이렇게 메뉴 이름 바꾸게 되고 막 그럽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그 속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테스트 하는 게 있어요. 자, 제가 볼게요. 따닥, 따닥. 요 정도 누르면 되네요. 그죠? 자, 빨리 해놓을게요. 빨리. 빨리 하면은 보세요. 따닥, 따닥. 안 됩니다. 아까 이 정도 됐었는데. 자, 어떻게 해요? 따닥, 따닥. 이 정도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느리게 해볼까요? 느리게 하면 어떻게 돼요? 따닥, 따닥. 늦게 해도 됩니다, 이제. 자, 요러면 만약에 집에 이제 어린애가 있더라. 한 뭐, 세 살, 네 살 어린애가 있더라. 이 더블 클릭하면 잘 못합니다. 그죠? 그때는 요렇게 설정해주면 지금 천천히 눌러도 요게 탁, 탁 열리고 닫히고 한다는 거예요. 또 노인분들. 노인분들 컴퓨터 이제 배워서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죠. 막 육십 넘은, 칠십 넘은 노인분들 같이 들려면 더블 클릭을 잘 못하세요. 그게 문제예요. 손가락이 굳으셔가지고 그때는 이제 요걸 이렇게 설정해주면 좋아요. 그러면 요렇게 해놓으면 나는 불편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불편하잖아요. 안 그렇습니다. 이거 이상만 누르면 열리게 돼 있어요. 따닥, 따닥 빨리 해도 되고 느리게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열리고 닫히고 해요. 그죠? 그 요렇게 해놔더라도 문제는 없는데, 문제는 이제 어떤 거냐면 이름 바꾸기 할 때 내가 이름 바꾸려고 한번 클릭하고 잠깐 쉬었다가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이름 바꾸기 아니고 어떻게 돼요? 확 열려버려요. 그렇죠? 그죠? 그런 불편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여러분이 맞게끔 속도를 적당히 조정해보고 여기서 한번 해봅니다. 따닥, 따닥. 어, 이 정도면 되겠다. 그러면 요래 맞추시면 돼요. 대부분 한 가운데에서 조금 위로 요 정도 세팅이 기본으로 돼 있어요. 자, 요 정도 돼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 속도. 그 다음에 자, 요 클릭 잠금이 있는데요. 자, 클릭을 잠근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걸 옮길 때 이렇게 하죠. 마우스를 누르고 있는 채로 클릭해놓고 누르고 떼면 안 됩니다. 그죠? 우리 drag and drop을 옮겨가지고 이렇게, 그죠? 드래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드랍 하잖아요. 그럼 마우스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작업이 계속 이제 한 일 분, 이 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손가락 아프죠? 그죠? 떼면 안 됩니다. 떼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런 작업이 생겼어요. 한 오 분 더 이러고 있어야 돼요. 계속 누른 채로 그냥. 이 떼딱 하면 다시 또 해야 돼요. 그럼 오 분 동안 손가락 아프잖아요. 뭐, 손 바꿔서 누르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자, 그런 작업이 있을 때 클릭 잠금 켜기를 하시면 돼요. 자, 요걸 딱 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이런 걸 어떤 클릭 작업을 하는데 drag and drop 같은 거 해야 되더라. 그럼 여기 요 부분에서 누른 채로 가만히 있어요. 한 삼, 사 초간 누르고, 삼, 사 초 동안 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왼쪽을 떼도 돼요. 자, 뗐습니다. 제가 마우스 떼고 마우스만 움직일 거예요. 버튼은 뗐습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지 않았는데도 얘가 누르진 것처럼 똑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손가락을 제가 뗐는데도 얘는 그냥 누르고 있는 거와 같이 잠궈버린 거예요, 그냥. 그럼 나는 이제 마우스만 열심히 움직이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럼 손가락 계속 누르고 있는 그 힘든, 힘든 그 행동을 안 해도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자, 다시 클릭하시면 풀립니다. 이런 작업이 피, 많이 한다면 이런 걸 쓰면 되는데 대부분 이런 잘 안 하죠, 그죠? 그냥 간단하게 그냥 옮겨가서 잠깐 놓으면 돼요. 몇 초 만에 놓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체크 해제되어 있습니다. 클릭 잠금. 요게 단추에 있는 세 가지입니다. 딱 또 세 개네요. 시험 문제 내기 딱 좋죠, 그죠? 요거 세 개 내놓고 엉뚱한 거 하나 내놓으면은 그거 찾으려면 되겠죠. 단추에는 단추와 관련된 거, 말 그대로 왼쪽 왼손 마우스 오른손 마우스 바꾸, 바꿔주는 거, 더블 클릭 속도 해주는 거, 그 다음에 클릭을 잠궈주는 거, 요거 세 개가 있습니다. 자, 포인트 옵션에 갈게요. 포인트는 말 그대로 화살표 예를 갑니다. 예, 예. 화살표. 이 모양. 이 모양을 바꾸는 거예요. 마우스 커서 모양을 바꿔주는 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이걸 마우스 포인트라 그래요. 우리 마우스 포인트. 화살표고요. 그죠? 자, 지금 없음이죠. 없음 상태가 여러분 일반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상태. 디폴트 상태. 여러분 집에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통 이렇고요. 그 다음에 도움말은 이렇게 보일 거고요. 자, 도움말은 여기 물음표 같은 거 누르면 이렇게 붙어요. 마우스 옆에. 그죠? 다시 끄면 되고요. 아니면 클릭하시고 나가면 됩니다. 자, 백그라운드에서 작업은 이렇게 없습니다. 화살표가 나오면서 모래시계가 같이 나올 때가 있죠. 백그라운드와 사용 중은 여러분 개념이 틀립니다. 백그라운드는 지금 모래시계가 막 돌고는 있지만 다른 걸 클릭해도 실행이 되는 거예요. 같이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모래시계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상태에서는 이 모래시계가 없어지기 전까지는 다른 거 클릭하거나 더블 클릭이 안 되죠. 아예, 그죠? 그럼 모래시계가 없어져야만이 다른 게 눌러지고 막 이럽니다. 그죠? 작업이 계속돼요. 그죠? 하지만 백그라운드는 이 상태라는 거는 지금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내가 다른 거 하면 돼요. 글자를 친다거나 더블 클릭해서 뭔가 연다거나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백그라운드입니다. 뒤에서 이제 어떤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컴퓨터가. 이건 아예 지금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요거 없어질 때가 기다려 달라는 겁니다. 모래시계가 이렇게 돌아가죠. 그죠? 그게 이제 사용 중입니다. 자, 여기 보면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글자 입력할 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커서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죠? 자, 또 크기 변경할 때, 요거 이렇게 경계선 부분에 크기 변경, 변경하거나 할 때 화살표가 나오고, 요거는 이동할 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요게 일반적인 건데, 요거는 이제 우리 인터넷에 선택할 때, 그죠? 나오죠. 그죠? 자, 요거 말고 내가 다른 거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누릅니다. 구성표가 있어요. 누르면요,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자, 여기 검색이 있네요. 검색 눌러볼게요. 쓰리디 검색이죠. 누르면 마우스 커서하고 이런 것들이 보세요. 검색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약간 튀어나온 효과가 납니다. 그죠? 쓰리디 형태고 검색 모양으로 바뀝니다. 더 좋은 마우스 모양으로 바뀌죠. 그죠? 그냥 단순한 이 차원적인 모양이 아닌. 자, 또 눌러서 또 다른 거 있습니다. 뭐 있습니까? 이번에 쓰리디 흰색. 아까 흰색하고 똑같은데 약간 쓰리디 모양이 납니다. 그죠? 자, 또 여기 가면 공룡이 있습니다. 공룡. 자, 공룡 가면 딴 거는 다 똑같은데 요거 모래시계하고 백그라운드가 공룡이 이렇게 걸어다녀요. 이거요. 모래시계 대신 이제 공룡이 막 걸어다닙니다. 또 백그라운드는 아까 화살표하고 같이 나오는데 이번에 색깔만 다르고 공룡이 걸어다녀요. 여기 백그라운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요거는 보세요. 알 수 없으면 이렇게 바나나가 막 까져요. 막 이렇게. 그죠? 또 커서도 틀립니다. 보세요. 이렇게 틀리죠. 그죠? 더 굵어지고, 그죠? 모양도 있어지고, 색깔도 있어지고, 그죠? 자, 또 눌러서, 이번엔 또, 여러분이 눈이 좀 나쁘거나 이런 사람들 있죠. 그죠? 그런 분들은 확대하면 돼요. 확대. 확대를 누르면 마우스가 엄청 커져요. 보세요. 그러면 일반 마우스도 이거에 보세요. 한 두 배 넘게 커지죠. 그죠? 그럼 마우스를 이제 막 찾으려고 막 이렇게 힘들게 안 봐도 됩니다. 그죠? 눈이 나빠갖고 마우스 잘 못 찾는 분들 있죠. 그죠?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크게 보기를 하면 됩니다. 확대 보기. 그럼 다 커집니다. 모래시계도 커지고요. 자, 크게 작게 하는 이런 것도 다 커집니다. 그러니까 딱 갖다 대면 크게 보이니까 안 헷갈리겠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을 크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거 보시면 좀 재미난 거 보시면 어디 있냐면, 음, 변형이라는 곳이, 변형. 변형이라는 곳에 가보면요. 자, 지금 잘 보시면 화살표를 제가 딱 선택했는데 잘 봐요. 어떻게 됩니까? 깜빡깜빡깜빡 움직이죠. 그죠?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여기 갖다, 여기 경계선 갖다 대면 이렇게 깜빡깜빡 합니다. 자, 또 알 수 없음이라는 곳에 가면 요거 딱 누르면요. 잘 봐요. 얘가 마우스가 어떻게 됩니까? 귀엽게 꼬리를 살랑살랑살랑 흔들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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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런 걸로 여러분이 마우스 커서를 바꿔도 돼요. 자, 나는 이걸로 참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이걸로, 이걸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자, 원하는 곳을 이제 변형이라는 형태를 내가 선택 안 하고 이제 없음을 할 겁니다. 없음은 기본 형태였죠. 이 마우스 별로 싫어요. 이걸 내가 딴 걸로 바꾸고 싶어요. 아까 그 꼬리 흔드는 걸로 아니면 다른 모양으로. 그러면 요것만 바꾸면 됩니다. 딴 거는 마음에 들어요. 요것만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그러면 요 상태에서 얘를 클릭해 놓고요. 여기 있죠. 찾아보기. 요걸 눌러서 내가 원하는 마우스 형태를 찾으시면 돼요. 아니면 내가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곳이 있다면 그걸 찾아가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일반적으로 Windows XP 자체에 들어있는, 내장되어 있는 커서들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 눌러가지고 바꾸면 됩니다. 여기 커서 모양이 나와요. 요 모양이고, 자, 요거네요. 카운트다운이고, 요거는 코인. 동전이 이렇게 뺑글뺑글 도네요. 자, 이런 걸 여러분 바꾸시면 돼요. 자, 손이네요. 그죠? 손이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자, 눌러가지고 여러분 바꾸시고 선택하시고, 자, 이런 거. 요런 건 애니메이션 효과들이 이런 것들. 여기 이티씨 되는 거 있죠. 말이네요. 자, 말로 하겠다 그러면 요래 놓고 확인 눌러요. 열기 눌러요. 그러면 일반 마우스가 화살표가 아닌 말이 이제 이렇게 다닐 거예요. 자, 제가 적용 눌러볼게요. 적용 누르면, 자, 이제 말이 열심히 달려갑니다. 이제 이걸로 이제 여러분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하시는 거 이렇게. 불편하겠죠, 그죠, 이거. 그죠? 자, 이게 불편하지만 이렇게 재밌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아니다. 너무 그렇더라. 또 찾아보자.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마우스로 쓰긴 그렇더라. 그럼 이제 우리가 또 찾아가지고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게 또 있네요. 쓰리디. 요거 아까 우리 쓰리디 그 형태죠. 그죠? 저런 걸 해도 되고, 메트로놈이고, 피아노. 피아노 모양, 레인보우. 자, 요거는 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걸 고르시면 돼요. 꼬리 흔드는 게 어디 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있죠. 그죠? 요겁니다. 요걸 저, 열기하고 적용을 누르면 이제 여러분 그냥 일반 마우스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다녀요. 막 내가 움직이면 이렇게 꼬리를 살랑살랑살랑 흔들고 다니죠. 그죠? 이렇게 재밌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꼬리 막 흔들고 다니죠. 그냥 가만히 있는 화살표가 아닌 꼬리를 흔들고 다니는 화살표를 바꿔보는 겁니다. 자, 내가 막 바꿨는데 막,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엉뚱 이상하게 막 돼버렸어요. 영, 영, 엉망으로 됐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원래대로 돌려야 되는데 원래대로 찾아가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막 눌러봐서 막 찾기가 어렵겠죠. 원래 거, 그죠? 그래서 어디 오냐면 여기 와서 여기 있습니다. 기본값 사용을 누르면 얘가 디폴트 값으로 돌아와요. 원래 꼬리 안 흔드는 걸로 돌아옵니다. 그 디폴트 값 두고 없으면 두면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 그림자 사용도 있어요. 그림자 사용을 누르면, 그리고 적용을 하면 마우스 밑에 그림자가 살짝 생겨요. 약 마우스 포, 포인트가 약간 떠 있는 느낌이 나요. 그죠? 그게 바로 뭡니까? 포, 그림자 사용입니다. 포인트 아래에 그림자를 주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안 주면 좋습니다. 이걸 뭐 컴퓨터 성능이 좀 낮은 컴퓨터는 이걸 끄는 게 좋아요. 그러면 성능이 낮기 때문에 이게 마우스 포인트 그림자 준 것 때문에 리소스를 좀 잡아먹어요. 그래서 뭐 필요하다면 보기 좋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고, 아니다 그러면 그냥 기본 형태 두셔도 됩니다. 자, 여기 포인트예요. 이 마우스 화살표나 다른 모양들을 바꿔주는 겁니다. 이것들을 바꿔주는 거죠. 자, 그리고 포인트 옵션에 갑니다. 이번에는 옵션이에요. 요거의 옵션입니다. 그죠? 화살표의 옵션, 그죠? 자, 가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겁니다. 속, 동작을 나타내는데 동작의 속도를 선택합니다. 자, 지금 빠른 데 있죠? 빠른 쪽에 가 있죠? 그래서 움직이면 여러분 빨리 움직여요. 살짝만 움직여도 됩니다. 여러분 한 화면을 끝에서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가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끝까지 가요. 그죠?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움직이면 끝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이걸 느림으로 했어요. 느림. 자, 제가 느림으로 옮겨볼게요. 자, 느림으로 갔습니다. 자, 느림으로 가면요, 이 화면에서 저 화면까지 가는데 한참 걸려요. 지금 제가 마우스를 한 수십 분 움직였어요. 지금 여기까지 옵니다. 자, 이어서 이 저 끝까지 가는데요. 마우스를 제가 마우스 패드에서 끝에서 끝까지 움직이는데도 요만큼밖에 안 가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움직이도. 엄청 느려요. 이러면 답답해서 못 씁니다. 여러분. 그죠? 맞죠? 그죠? 들었다가 또 움직이게 돼요. 그죠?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한 다섯 번 움직이니까 오네요. 마우스 패드 끝에서 끝까지 다섯 번 움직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러면 답답해서 못 씁니다. 그죠? 내가 움직이려면 마우스 막 엄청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쓰고, 자, 어떻게 해요? 기본적으로 너무 빨리 하면 또 안 돼요. 너무 빨리 하면요, 살짝만 움직여도 이게 이만큼 가버려요. 막. 나는 일 센티미터 움직이는데 얘는 십 센티미터 가버려요. 그럼 답답해, 또, 또 답답하죠. 막. 딱 맞추기 어렵겠죠. 그죠? 그래서 적당히 여러분이 움직여보고, 아, 내가 딱, 조, 내가 좋아하는 딱 그 속도다 하면 그 정도에 맞추시면 돼요. 이걸 왜 있을까요? 그러면 이건요. 자, 이걸 정확하게 맞추기 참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노인분들은 어디 딱 가세요 가면 마우스가 잘 못 갑니다. 그죠? 조금만 가면 저 엉뚱한 데 가 있어요. 마우스가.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런 분들은 요걸 살짝 느림 쪽으로 움직이면 좋아요. 그러면 많이 움직이더라도 조금 움직이니까 딱 정확하게 맞추기가 참 쉽습니다. 그죠? 그런 분들은 요걸 느림 쪽으로 살짝 살짝 옮기죠 하고 그분 스타일에 딱 맞추면 돼요. 그럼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아, 이제 내한테 딱 맞다. 이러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한 삼분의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일반 기본 값은. 너무 빨리 하거나 이러면 또 막 팽팽팽 움직입니다. 그래서 조절하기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스타일에 딱 맞게 조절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맞추기는 어떤 단추 근처에 가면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그 단추에 마우스가 탁 갖다 붙어요. 내가 단추 근, 근처에만 가면 이런 단추 같은 거. 그 대화 상자의 기본 단추로 포인트를 자동 이동하더라. 기본 단추로 탁 가면 열면은 여기, 여기 기본 단추인데 지금 이렇게 뭐가 좀 진하게 테두리가 돼 있죠. 요리로 다, 바로 마우스가 탁 가버립니다. 이렇게. 그럼 내가 누르기만 누르면 된다는 거예요. 좀 더 편할 수도 있겠죠. 근데 편하진 않아요. 이거 하다 보면 불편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체크 해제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표시 유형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거. 요 표시 유형이 시험에 아주 잘 내요. 자, 표시 유형이 뭐냐면 여기 보면 포인트 자국 표시라고 있죠. 요거 체크해 볼게요. 그 중에서 포인트 자국 표시 얘를 지금 잘 냅니다. 자, 얘를 체크하면 잘 보여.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체크하고 지금 길게 돼 있죠. 길게 해놨는데, 자, 이러면 지금, 어, 어, 지금 안 움직이네요. 지금 짧게 움직이네요. 자, 이거 길게 하면 내 마우스 따라서 얘가 막 길게 따라 움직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지금 제대로 안 먹히네요. 자, 딴 걸 한번 해볼게요. 적용할게요. 잠깐 보세요. 딴 것 때문에 그랬을 겁니다. 자, 기본값 했고. 자, 이 자국이라는 건데 지금 요선 지금 그거 켜놔서 가, 가는 것 같은데요. 자, 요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게 움직이면 뒤에 꼬리가 막 따라 움직여요. 이게 같은 화살표가 이렇게 여러 개가 막 쫙 따라 움직여요. 우리 뭐 그 용이 막 날아가면 뒤에 꼬리들이 막 따라오듯이 몸통한 꼬리들이 막 따라오듯이 얘 마우스로 움직이면 똑같은 화살표가 뒤로 쫙 달라붙어요. 그게 길게 하면 엄청 길게 달라붙고요. 짧게 하면은 한두 개가 잠깐 잠깐 나타났다고 말아요. 그게 이제 요게 포인트 자국 표시입니다. 이해하셨나요? 지금 제가 요 어떤 기능, 어떤 프로그램 때문에 지금 여기 동작을 안 하는데, 요걸 켜면은 여러분 동, 동작할 겁니다. 뒤에 막 따라 붙어요. 그렇게 하는 게 바로 표시 옵션의 포인트 자국 표시입니다. 짧게 하면 짧게 달라붙고 길게 하면 길게 붙습니다. 그 처음에는 재밌는데 나중에 하다 보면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꺼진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 집에 애들이 이걸 켜놨다면 여러분이 불편하다면 이거 끄세요. 그러면 됩니다. 여기 와서. 자, 입력할 때 포인트 숨기기. 우리가 마우스가 딱 있어갖고 글자 치다 보면 이게 어떤 글자인지 잘 몰라고 마우스를 치우는 경우 있죠. 그죠? 여러분이 그죠? 글자 입력하는 곳에 마우스가 딱 있어가지고 뒤에 글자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마우스를 치워서 이렇게 다시 보고 어, 맞네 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 있죠. 그죠? 그때 입력할 때는 마우스 포인트를 숨겨버려요. 그러면 그런 글을 가리는 형, 그런 거 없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런 거 지금 일반적으로 체크되어 있네요. 그죠? 자, 또 컨트롤 키를 누르면 포인트 자치 표시, 아, 위치 표시. 이건 뭡니까? 우리 가끔 마우스가 어디인지 못 찾을 때가 있어요. 그죠? 여기 딱 있는데, 여기 있었는데 어디인지 못 찾아갖고, 어, 어디 있지? 이러죠. 그죠? 자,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마우스, 마우스 포인트 못 찾으면 흔들어 보죠. 흔들면 나타나잖아요. 그죠? 아, 여기 있네. 이러면서. 그죠? 근데 이제 안 흔들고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요걸 체크해두고요. 자, 적용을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가 어디 가 있어요. 어디 가는지 잘 못 찾겠다. 요때 컨트롤 키를 딱 눌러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뭔가 동그라미가 탁 나타나고 저기 있다고 알려주죠. 그죠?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면 그 마우스 위치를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숨어 있었구나, 여기 여기 있구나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죠? 근데 사실 이건 의미가 없죠. 왜요? 여러분 없다고 해서 뭐 못 찾는 거 아니잖아요. 마우스 흔들면 되잖아요. 이렇게 흔들면, 그죠? 여기 숨어 있더라도 흔들면 아 여기 나오네요. 그죠? 이렇게 조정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이건 의미는 없습니다. 그죠? 자, 요런 거. 요게 바로 어디다고요? 포인트 옵션이라는 겁니다. 포인트 옵션을 잘 모르니까 요 안에 내용들은 좀 알고 있으세요. 그러니까 요거와 요런 것들을 같이 막 섞어서 다음 중 여기 포인트에 있는 내용이 아닌 거, 여기 있는 내용이 아닌 거, 단추의 내용이 아닌 거 해놓고는 여기다가 하나 뭐 넣으면 요런 거 넣었습니다. 이렇게 자구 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거, 단추에다가. 또는 다른 것들 이런 거 막 내놓겠죠. 그죠? 그럼 섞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탭에 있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자, 휠 탭에 보면 돼요. 휠 탭. 휠은 뭡니까? 휠. 마우스에서 돌리는 거, 그거죠. 가운데 돌아가는 거. 그걸 휠이라 그럽니다. 자, 휠은 돌리면 우리가 화면이 아래 위로 움직이죠. 그죠? 자, 그걸 양을 조절하는 겁니다. 양. 스크롤 양. 자, 한 번에 몇 줄을 움직이게 하려면 씁니다. 기본은 세 줄이에요. 이걸 만약에 줄을 높이면요, 마우스, 요 휠을 살짝만 돌리는데 막 화면이 많이 움직여요. 그럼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한 줄로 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살짝, 살짝 돌려도 하나밖에 안 가요. 막 많이 돌려야 되겠죠. 많이 돌려야 화면이 막 많이 넘어갑니다. 그죠? 굉장히 또 불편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는 세 줄 정도로 움직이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살짝 살짝 돌리다가 세 줄씩 탁탁 올라갑니다. 그죠? 아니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한 번에 한 화면씩 그냥 요거 한 번만 살짝 돌리면 한 화면이 막 움직여요. 페이지 다운이 됩니다. 그냥 한 화면이 없어 위로 올라가고 그 밑에 화면이 올라옵니다. 너무 많이 움직이죠. 그것도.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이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불편하다 그러면 나한테 맞게끔 그 양을, 스크롤 양을 조절하면 됩니다. 그게 휠입니다. 자, 하드웨어는 마찬가지로 키보드에 있는 하드웨어처럼 내가 지금 어떤 마우스 사, 그 드라이브를 쓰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게 드라이브입니다. 지금 호환 마우스, 피에스투 호환 마우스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요 내용들을 봐두셔야 됩니다. 어디에 뭐가 있느냐, 그죠? 자, 보면 이렇습니다. 제어판의 마우스에 가면 단추 탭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죠? 맞죠? 포인트 탭에는 모양 바꾸기, 그림자까지. 요거 포인트 탭은 모양을 바꾸는 게 이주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림자 사용까지 보기 드렸죠. 여기 두 개 다입니다. 그죠? 포인트 옵션이 좀 많았죠. 동작 속도 조절하는 거하고 자구 표시하는 거하고 컨트롤 키 눌렀을 때 포인트 위치 표시하고 또 맞추기 뭐 이런 게 들어있었죠. 그죠? 자, 휠 탭은 스크롤 양을 조절합니다. 그죠? 이렇게 마우스에 대한 겁니다. 시험 문제는 이걸, 이걸 지금 앞에 했던 네 개 필요한 옵션하고 그 내용하고 이 내용들 같이 섞어서 같이 많이 묻습니다. 한 번에 물어요. 그냥 따로따로 묻는 것보다는.